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말씀 묵상 역대하 6장 26절에서 42절 성경 읽기 새번역. 또 그들이 주님께 죄를 지어서 그 벌로 주님께서 하늘을 닫고 비를 내려 주시지 않을 때라도 그들이 이곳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주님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 죄에서 돌이키거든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님의 종들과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들이 살아갈 올바른 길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며 주님의 백성에게 유산으로 주신 주님의 땅에 비를 다시 내려 주십시오. 이 땅에 기근이 들거나 역병이 돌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 떼나 누리떼가 곡식을 갉아먹거나 또는 적들이 이 땅으로 쳐들어와서 성읍들 가운데 어느 하나를 에워싸거나 온갖 재앙이 내리거나 온갖 전염병이 번질 때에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어느 한 사람이나 혹은 주님의 백성 전체가 저마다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바라보며 두 팔을 펴고 간절히 기도하거든 주님께서는 주님께서 계시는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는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니 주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위대로 갚아 주십시오. 주님만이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다. 그렇게 하시면 그들은 주님께서 우리 조상에게 주신 이 땅 위에서 사는 동안 언제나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의 길을 따라 살 것입니다. 그리고 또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이방인이라도 주님의 크신 이름과 강한 손과 편팔로 하신 일을 듣고 먼 곳에서 이리로 와서 이 성전을 바라보며 기도하거든 주님께서는 주님께서 계시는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 이방인이 주님께 부르짖으며 간구하는 것을 그대로 다 들어주셔서 땅 위의 모든 백성이 주님의 이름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주님을 경외하게 하시며 내가 지은 이 성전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곳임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백성이 적과 싸우려고 전선에 나갈 때 주님께서 그들을 어느 곳으로 보내시든지 그곳에서 주님께서 선택하신 이 도성과 내가 주님의 이름을 기리려고 지은 이 성전을 바라보며 그들이 주님께 기도하거든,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사정을 살펴보아 주십시오. 죄를 짓지 아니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 백성이 주님께 죄를 지어서 주님께서 진노하셔서 그들을 원수에게 넘겨주시게 될 때에 멀든지 가깝든지 백성이 남의 나라로 사로잡혀 가더라도 그들이 사로잡혀 간 그 땅에서라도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사람의 땅에서 주님께 자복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죄를 지었고 우리가 악행을 저질렀으며 우리가 반역하였습니다 하고 기도하거든, 또 그들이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사람들의 땅에서라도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 회개하고 주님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땅과 주님께서 선택하신 이 도성과 내가 주님의 이름을 기리려고 지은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거든, 주님께서는 주님께서 계시는 곳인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사정을 살펴보아 주십시오. 주님께 죄를 지은 주님의 백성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나의 하나님, 이곳에서 사람들이 기도를 할 때마다 주님께서 눈을 떠 살피시고 귀를 기울여 들어 주십시오. 주 하나님, 이제는 일어나셔서 주님께서 쉬실 곳으로 들어가십시오. 주님의 능력이 깃든 궤와 함께 가십시오. 주 하나님, 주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구원의 옷을 입혀 주십시오. 주님을 믿는 신도들이 복을 누리며 기뻐하게 해 주십시오. 주 하나님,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사람을 내쫓지 마시고 주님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아멘.
솔로몬의 기도는 계속됩니다. 솔로몬은 사람에게 닥치는 여러 삶의 상황과 연관해 성전을 향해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가뭄, 기근, 전염병, 해충, 전쟁, 범죄와 연관해 성전을 바라보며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기를 간곡히 기도합니다. 솔로몬에게 성전을 향한 기도는 삶의 모든 어려움에 대한 해답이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었고 하나님은 성전에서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해 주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살면서 생이 어려움을 당할 때 바라볼 곳이 있다는 것은 아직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닌 것입니다. 더 이상 아무 희망도 없는 절망이 아닌 것입니다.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계신 성전은 바로 그런 곳이었습니다. 성전은 이스라엘의 회복과 새로운 시작과 기회의 곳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에 계시고 성전에서 이스라엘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계신 곳은 언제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곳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우리 생의 마지막 희망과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와 성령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를 회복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께 마음을 속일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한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요. 언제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산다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요. 그럼에도 하나님께 합당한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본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갖고 지킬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잠잠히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침묵의 옷을 입고 주님의 마음으로 자신의 마음을 채워가야 합니다. 잠언 16장 32절 개역개정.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온전한 마음을 가진 그가 하나님의 인도 속에 온전한 길을 갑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능력이 깃든 궤입니다. 개역개정은 주의 능력의 궤입니다. 말씀의 궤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깃들어 있습니다. 말씀의 궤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궤입니다. 말씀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깃들어 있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현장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가까이 함이 우리의 복입니다. 히브리서 1장 3절 개역개정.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아멘. 주님을 믿는 성도들이 주님을 바라볼 때마다 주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기쁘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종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회복과 구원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마음을 품고 저희의 길을 가게 하시고 능력의 말씀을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항상 저희를 기억해 주시고 말씀대로 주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악과 불의와 이단들이 사람을 속이고 해치지 못하게 하시고 이 땅에 주님의 공의와 정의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